네, 울주 산악 세계 산악영화제 지금 트립, 트리클라이밍 나무놀이, 네, 이거 좀 체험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 지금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네, 한번 한 시간 반 정도 체험 시간이 굉장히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시간 반 이렇게 체험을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대기 중입니다.
네, 다 되셨어요? 올라가실게요.
네, 네, 이제 쭉 한번 해볼까요?
이쪽으로
네, 지금. 예. 아, 지금 줄타기부터 먼저 할 것 같은데요.
하늘다리 먼저 하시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요.
아, 네. 예. 뭐 주머니 떨어지거나 그런 건 없죠?
예, 예.
떨어지거나, 예. 주머니에 뭐 물건 놓은 거 떨어지.
주머니에 좀 헐, 헐렁하시면 떨어지실 수도 있어요.
아, 아니, 훌렁 정도는 아닌데. 네, 영남 알프스 지금 세계, 울주 세계 산악영화제하고 지금 협, 협약해가지고 아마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네. 체험 한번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이쪽에 보이시죠? 예, 이제 목에 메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준비해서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걸어가시고요.
네, 네, 가겠습니다. 아, 예, 이렇게 할까요? 예, 양쪽에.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네요. 아, 네.
이거 따라 올라와 주세요. 흰색까지. 성인분들 올라오시면 이거 너무 꺼져가지고.
예, 어디로 가라고요? 아, 예, 갈까요? 사정 장갑 있었는데 그거 들고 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
아, 밑에서 보셨어요?
예? 아이, 참. 그걸 안 챙겨왔네. 아유, 다 왔다. 예.
아니요.
예.
양말 이렇게 중요.
예.
이렇게
예.
들어가시고. 아니요.
예.
이거
네.
생각보다 많이 힘들다.
예. 어, 코스가 장난 아니에요, 생각보다.
이게 어린애들보다 성인분들이 무게가 더 나가셔서 더 힘들다더라고요.
예. 아,
이렇게 내려가셔서
원래는 이게 어린이용이죠, 지금. 아닙니까, 코스가?
지금은 애들도 왔다 갔다 하는데, 네.
아, 네. 이 줄이 꼬이는데, 지금 어깨에 매달린데.
숙여주시겠어요? 그거 살짝 벌리면서 가시면은 풀리거든요. 밑에 무서워요. 더 올라오는 분 있으시면 올라가 주세요.
야, 이게 생각보다 장난이.
더 올라오는 저 밑에 있어요.
야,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와, 이게 장난 아니에요. 난이도가 장난 아닙니다. 예, 뭔가 노하우가 있는 것 같은데, 예, 가운데를 밟고, 예, 중심을 잡고.
팔을 앞으로, 네, 앞팔을 좀 이쪽 오셔서 저한테 서세요.
아, 땀이 나네요.
잠시만 세우실게요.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들어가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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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쓸게요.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요.
네.
네, 되셨으면 출발.
네. 네, 세 번째 코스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어떻게 가야지 또, 에, 다른 게. 자, 끈이 꼭 꼬이는데 뒤에가 입에, 아, 됐어. 예. 한 개씩. 네, 여기가 좁아가지고, 걸려가지고, 약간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가능합니다. 두 개씩. 예. 아, 야, 땀이 장난 아닌데요.
어, 이쪽에서 하시는 거예요? 이쪽에서 하시는 거예요? 짚라인 하시는 거예요? 아, 하고 내려. 네.
네, 세 번째도 도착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바로 출발하세요.
예. 아, 네 번째. 네 번째도 비슷한 코스지만 약간 좀 틀리는 느낌이네요. 일자로 걷는데 지그재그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팔자로 준비하시면 돼요.
예, 일자로. 어우, 네. 네. 어, 집중한다고 밑에, 밑에는 오히려 좀
잠시만요.
보이는 그런 건 아니네요. 많이.
잡아주세요. 왼손 잡고 이쪽으로, 잠깐만요.
네.
이쪽으로 왼손을 잡아주시고 오른손 여기 잡으시고,
예. 예.
네, 앉으시면 오른손 여기
네. 여기요. 네.
앉으셔서 이제 다시 출발.
출발할까요? 이건 뭔가요? 네.
아, 이거 상관없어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뭐. 아니.
출발하실게요.
야! 오! 예. 아, 와, 너무 재밌습니다. 아, 아,
놓으십시오. 줄 놓으십시오.
예. 아,
줄 놓으셔도 됩니다. 다 놓으셔도 됩니다.
예. 아, 네. 아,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풀고 바로 내려가십시오.
예, 예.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이거 진짜 클라이밍이다. 이거 등반한다는, 암벽 등반한다는 느낌이, 네, 절, 절로 이렇게 좀 체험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좀 익스트림한, 네, 체험이네요. 아, 오늘, 오늘 또 영화제도, 영화도 보고, <laughs> 산악 또 체험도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굉장히 경치도, 경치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가 위치도.
어.
예.
날씨도 오늘 시원해. 날씨 진짜 좋아.
아, 아, 그렇구나.
작년에는 비도 계속 오고 했.
아, 비가 왔구나.
네, 작년에는 비 와서 사람이 없.
삼 일, 아, 사, 오 일 연속으로 해요. 오, 목, 금, 토, 일, 월, 오 일이네.
네, 거의 왔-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가 왔다가.
예. 아, 오늘은, 요, 요번에는 뭐 따뜻하면서도, 네, 시원하고, 아, 네.
저 햇빛도 좋고 집에 가면 시원하고.
토요일 날 많던데 보니까. 예.
네, 끝까지로 가세요.
예. 네, 다음 체험. 이제 저 오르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크 나무놀이. 네. 저게 아마 이건 것 같은데요. 네, 보이시죠? 예. 요거 오르는 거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지금 뭐 다른 분들, 체험자분들 기다려서 같이 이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쫙쫙 당겨서 하는 것 같은데요. 발 걸어서 좀 기다리겠습니다. 아, 저기 옆에 계곡도 있고. 아, 특히 저 딱 뛰어내릴 때 굉장히 스릴감 넘치네요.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요. 네, 지금 또 유종의 미를 거두고 있습니다. 나무놀이 어, 체험 안 했으면 굉장히 또 후회할 뻔했네요. 우리. 네. 네, 다른 분들은 좀 떨려가지고 지금 안 오는 것 같네요. 좀 늦게 오는 것 같네요. 예.
자, 높은 데 합시다, 우리.
네.
네. 자, 여기 클라이밍은
네.
요게 브레이크 히치. 매듭 이름이에요.
네.
브레이크 히치.
브레이크 위치.
요거는 prusik인데, prusik 매듭인데요.
네, 프로지. 네.
우리가 이 매듭을 풋 로프로, 이 로프를 풋 로프라 그래요.
프로지입니다.
발걸이 매듭. 네, 그래서 요거는 prusik 매듭이에요.
음.
그리고 하나 더 매듭을 하셔야 되는데, 세 번 올라오고 나면 안전 매듭 매세야 할 거예요.
완전 네.
그러면 와, 이거 진짜 빡빡하게 애들 진짜 어려웠겠는데.
요거는 괜찮아요.
자, 네.
요거랑 요거는 괜찮은데. 나중에 하실 땐 요걸로, 요걸로 하세요.
네. 보시면 요 빨간 매듭 밑에, 밑에를 동그라미를 만드셔서 밑, 손을 넣어서 밑에 줄, 밑에 줄을 당겨내서 이렇게 묶으시면 요게 이제 세이프티 넛이라는 매듭이에요.
네. 음, 음, 음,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기억하실 게 뭐냐면 요 브레이크 히치는 손으로 이렇게 잡거나 위로 손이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음,
항상 브레이크 히치와 풋로프 사이에 나란히 손을 잡습니다.
음,
손 위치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가 아닙니다.
네, 네, 음,
여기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절대 안 올린다. 요거 세 번 올라가면 세이프티 넛 한번 해준다가 약속 두 가지입니다. 세 번째 약속은 내려오실 때는 강사들을 불러서 밑에서 안전 장비가 끝난 다음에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때는 뭐 이거 잡으세요, 뭐 푸세요 이럴 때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저희가 밑에서 안전 매듭 매고 다 내려주세요. 남자분들이라 군대 가서 갔다 오셨죠?
네.
이거 뭐, 뭐 하강하고 막 이런 거 한다 아닙니까?
음, 안 하는 것도 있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죠? 보통 보면 뭐 레펠 타고 내려오고 이런 거 안 합니까?
그런 거
아, 그래. 일반 부대는 안 하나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 아, 그래요.
예, 예.
그죠?
음.
내나 그런 건데 저희는 이제 체험이니까 안전사고 때문에 강사들이 밑에서 belay를 다 봐주게 돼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혼자 내려오지 마시고 내려올 때는 꼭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자, 카라비너를 걸어주세요.
네.
자, 카라비너를 거시고 보면 아까 말씀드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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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브레이크하고
올렸거든요.
올리고.
사이에 이렇게 올리, 당겨 올리세요.
네.
요걸 올리실 때는 나중에 배꼽
아, 계속요.
예, 끝까지, 끝까지.
높이만큼 올리셨다가 밟고 올라가시고
같이.
예,
올리셨다가
아, 빵빵하게.
안 올라갈 때까지. 예, 빡빡할 때, 안 올라갈 때까지.
아, 예. 음,
이제 그냥 앉아보세요.
자, 끝까지.
그냥 앉아보세요. 쭉 앉아보세요.
자, 끝까지 올리세요.
음.
예.
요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나중에
예.
오, 그네 타신다. <laughs> 자, 이렇게 앉으시고,
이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냥 올리고
자, 이렇게 뜬 상태에서 빨간
네.
요거를
로프를
상태에서.
발에 거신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고
음, 네.
발에 거신 다음에 발이랑
발을 끼우세요.
네.
발을 같이 밀면서
발을 다 끼우세요.
예, 오른발요.
위에
네.
네.
요거 밀면서 동시에 요걸 쭉 올리시면 돼요.
자, 다리는 밑으로,
발, 발 쭉
음,
팔은 저 위에 손 올리면 안
밀면서 쭉
아, 맞다.
된답니다.
예, 쭉
예, 위로,
예.
이렇게
위로, 쭉.
네.
이제 앉으시고
어, 예.
네, 쭉.
예. 예.
다리 그 다음에 다리,
되고요.
네.
좀 편하시죠?
다리 올리세요.
그 다음에
다리 올리세요. 예.
네.
자 이제 요걸 들어가지고
그 다음 그 상태에 손 놔보세요.
네.
배꼽
손 놔보세요. 손.
네.
높이만큼 올리시고
겁먹지 마시고 손 놔보세요.
네.
그 다음에 빨간색 좀 올리세요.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서 동시에 쭉 올리시고
허리 아픕니다. 예.
그렇죠. <laughs> 빨간색 올리세요.
와, 장난 아니다. 어.
자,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자, 자, 요것도
빨간색 올리라고요?
빨간색 올려서, 빨간색
예.
요것도
올려서, 발 빼고,
빨간색 어떻게 올리지?
발, 발 빼고 편안하게 그냥 요걸, 요걸 좀 위로 쑥 올리시면 올라, 이렇게 하면 올라가요.
발 빼고요. 아, 아, 예.
발 빼고, 올리고, 발 끼우고.
예. 내리면 내리가고. 예. 아, 예. 다 올리고, 다시 또.
하나, 둘, 셋, 올려.
예. 아, 예.
잘해요.
엉덩이 뒤로 차세요. 엉덩이 뒤로.
그래서 자, 올리시고
쭉, 쭉 뻗으세요. 이렇게.
올리고요.
쭉.
쭉, 엉덩이 뒤로 쭉.
쭉. 자, 한번 이제
예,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올리시면
나오세요.
한 번 더 빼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
세 번 올라가셨으니까 이제 세이프티 매듭 이렇게 해서
네.
예.
예, 예, 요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나중 되면 너무 짧게 매시면 로프 무게 때문에 자동 풀리거든요.
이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빼가지고 하시면
자, 하셨어요?
예.
자, 발 끼워보세요.
위에서 걸 때는 내려가고
예.
자, 하나, 둘, 셋.
쭉 빼고
네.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엉덩이 뒤로 차세요. 엉덩이 뒤로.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잠깐만요.
그렇게 해서 쭉 계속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시면서 세 번 올라가실 때마다 한 번씩 이제 세이프티 매듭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한번 해보세요. 요거는, 에, 선생님 잠시만요. 요거는 보시면 요 고리 있잖아요.
예.
얘를 조금만 밀면 밀립니다.
네.
조심해줍니다. 지금 미세요. 동시에. 엉덩이 뒤로.
뒤쪽으로 마시지 마시고 요걸 수직으로 해가지고
엉덩이 뒤로.
아, 수직으로.
이렇게. 예.
수직으로 딱 하시면 편하게 올라가요.
예.
자,
예. 아, 이제 좀 안 아프네요.
네.
그죠?
예, 예, 안 아프네요. 예. 아까 거꾸로.
하시고 밑에 안전매듭 한번 매보세요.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안전매드.
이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쭉 보세요. 한 손으로. 네, 됐어요. 손 빨강.
다리와 동시에 미시는 게 나중에 되게 편해요.
세이프 한번 해야 됩니까?
한 번만 더 올라가시면 한 번 올라가시면 돼요.
한번 더 올라갈까요? 아, 이거 너무 높으려나?
네. 이제 밑에 아, 안전매듭 한번 맬게요. 매고 하셔야 돼요.
예.
빼고 동그라미 만들어서
예. 예.
오셔가지고 밑에다가
네, 밑에 손 그대로 예, 예, 맞습니다.
맞죠?
예, 예.
발 밑에다가 항상
예.
그죠?
이쪽 뛰어.
이래가지고 요걸로 안쪽으로 그렇죠.
왼손 놓고, 예, 됐어요.
아, 예.
그렇죠.
예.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아, 이게 안전매듭이구나. 오케이, 이해했다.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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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가 보시면 돼요.
예.